오늘 이제 에스겔 18장을 살펴보게 되는데요. 1장부터 출발한 에스겔이 어느덧 18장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이 18장은 아주 중요한 내용을 다루는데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있는 문제점 세 가지. 첫 번째, 내 잘못은 없다. 두 번째 문제는 이 상식이 무너진 공동체. 세 번째는 신앙이 전수되지 않는 이 가정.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한 이 하나님의 처방전이 오늘 본문 18장에 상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로 이 내 잘못은 없다라는 문제점을 이스라엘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들여다보면 지금 이스라엘 공동체는 나라도 신앙도 또한 무너져 있고, 나라와 신앙이 무너지니까 이 국민들, 백성들, 이 자녀들도 자기 자신도 무너져 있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속담 하나가 퍼지게 되는데, 그 속담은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다라는 이 속담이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퍼져 있습니다. 이 속담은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지금 자신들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 예루살렘이 황폐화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일들에 대한 이 이스라엘 공동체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이 속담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어서 아들의 이가 시리다. 이 속담은 이스라엘이 이렇게 망하게 된 이유가 아버지가 잘못해서, 부모 세대가 잘못해서, 조상들이 죄를 지어서 나라가 이 모양이 되었는데, 여기서 문제는 아버지 잘못인데, 그러니까 아들의 입장, 지금 고통을 당하고 있는 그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아버지 일은 자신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 아무런 관계가 없는데, 윗세대 잘못인데, 근데 하나님은 왜 나에게 고통을 주시는가? 이렇게 이런 생각들을 그 아버지 다음 세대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공평해. 하나님은 정의롭지 못해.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나와 상관없는 저 윗세대의 잘못 가지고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었는데 왜 내 인생을 꼬이게 해? 하나님 믿을 필요가 없어. 이 속담은 이런 생각들을 가지도록 그렇게 깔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다, 이 속담은 또 두 번째로 운명론 쪽으로 그렇게 몰고 갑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 아버지가 만약에 신포도를 먹지 않았으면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고 그러면 결과가 뻔한 것 아니냐. 이미 결과가 나와 있는데 운명이 결정되어 있는데 우리가 다음 세대가 그 자녀 세대들이 내가 엄청 노력하고 애를 써봐도 이미 다 결정되어 있다. 그 노력이 의미가 없다. 개선할 수 있는 뭔가 변화를 줄 수 있는 소망이 전혀 없는 거다. 그러니까 그냥 이 현실을 개선하려고 노력하지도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한다. 이 속담은 이처럼 이런 잘못된 운명론적 이런 사고를 가지게 합니다. 이 속담은 상당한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속담을 반드시 끊어버리게 하겠다라고 강하게 그렇게 표현하시는데, 이 속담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방금 함께 나누었던 첫 번째, 두 번째 문제, 윗세대의 문제야, 그리고 절망적인 운명론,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이 속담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주는 가장 잘못된 영향력은 뭐냐 하면 나에게 책임이 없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하는 것이 이 속담이 가진 가장 큰 문제가 됩니다. 나라가 이렇게 된 것은 나에게 책임이 없는 거야. 그리고 내가 이렇게 잘못된 것 또한 내 책임이 아니야. 조상 때문이고 부모 때문이고 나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동료 때문에 그렇게 된 거고, 또 도움 안 되는 이 환경 때문에 모든 것이 내 잘못이 아니라 내 주변 탓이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다는 속담은 이런 내 책임이 아니라는, 내 잘못이 아니라는 이런 잘못된 생각, 핑계거리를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그렇게 퍼뜨리게 되는 그런 속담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속담을 대하면 성경의 여러 사건들이 떠오르게 되는데, 그 중에 가장 이 대표적인 사건은 아담과 하와가 떠오르게 됩니다. 이 성도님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찾아오셔서 왜 그렇게 했냐라고 물어보실 때 아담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와가 시켜서 꼬셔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하와는 뭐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뱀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아담과 하와의 사건의 본질은 아담과 하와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이 죄성이 사단의 말을 듣고 싶어 했다는 것이 본질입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 자신이 이 자신들의 마음속에 있는 죄성이 결국에는 이 사단의 메시지를 듣고 싶어하는 마음이 컸고 그렇게 결정했기 때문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게 되었다는 것이 본질이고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그런 메시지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는 뱀 핑계 댈 필요 없고 다른 이유를 논할 필요가 없고 아담과 하와의 죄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이 속담에 대한 하나님의 처방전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린 게 아니라 아버지의 이가 시리고, 아들이 신포도주를 먹으면 그 자녀의 이가 손자의 이가 시린 게 아니라 아들 자신의 이가 시리게 된다. 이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처방전입니다. 그러니까 너의 이가 시린 이유는 다른 이유를 찾을 필요가 없고 네가 신포도주를 마셔서 그런 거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4절 보시면 우리 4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모든 영혼이 다 내게 속한지라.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여기 보시면 모든 영혼이 다 하나님께 속했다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아버지의 영혼이 내게 속했고 그리고 아들의 영혼도 내게 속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를 연관지어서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혼이 소중한 영혼이고 아버지 따로 아들 따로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판단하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어서 이스라엘 공동체에 나타난 두 번째 문제는 이 상식이 무너진 공동체가 되었는데, 에스겔 18장 우리가 1절에서 20절까지 읽어보았는데 여기에 보면 정의와 공의를 지키는 자가 등장하고 지키지 않는 자를 대조하면서 언급되는 하나님의 규례들의 목록이 나와 있는데, 이 대표적인 것을 살펴보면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지 않고 사람을 학대하지 않고 빚진 자의 것을 강탈하지 말고 재판에 있어서 공정하게 판결하고 주린 자들을 돕고 돌보며 이자를 받지 않고 등등 이런 규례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 이 규례가 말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곱씹어 읽어보고 생각해보면 이것은 이 억울함이 없도록 바르게 판결하는 것, 학대하지 않아야 하고 도와줘야 하는 것, 이 내용들은 상식적인 것입니다. 당연히 지켜내야 할 하나님의 명령이 맞다라고 동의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연히 지켜야 할 이 상식적인 하나님이 주신 규범, 이 규례들을 지키지 않을 뿐더러 더 악랄한 그런 일들을 행하였고, 그래서 이스라엘 공동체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게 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이 하나님의 규례가 지금 에스겔 18장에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 규례가 누구에게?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하여서 다시금 이 규례가 공포되고 읽혀지고 선포되고 적용되고 있습니다. 포로에게는 양식이 필요하고 포로에게는 절대적으로 경제적인 그런 이익이, 이자가 필요합니다. 포로가 포로의 신분으로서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빌려주면 더 플러스해서 받는 게 당연한 것이고 이게 세상의 이치인데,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이거 하지 말아라고 하십니다. 조건 없이 말씀대로 실천하고 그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포로의 신분이지만 너희들 포로라고 마음대로 그렇게 이방인들처럼 살아가면 안 된다라고, 포로라고 마음대로 그 자녀들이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라라고 그렇게 권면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자신의 기호에 따라 이 규례는 안 지켜도 되는 작은 것, 이거는 내가 볼 때 중요하니까 지켜야 되는 큰 규례니까 지켜야 하고, 너희들 마음대로 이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선포한 규례는 다 소중히 여기고 온전히 순종하여서 다 지켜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세상과 다르게, 세상과 구별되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좀 더 높은 차원의, 좀 더 업그레이드된, 세상과 구별되고 차별이 되는 그런 수준의 그런 요구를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정은 이 포로가 된 이스라엘 공동체가 계속 탓하고 핑계거리만 찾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존중히 여기는 자리로 돌아와서 회복되어서 말씀이 기준이 되는 구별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겠다, 회복시켜주겠다. 이것이 바로 자녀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인 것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드러내고 계십니다. 이스라엘의 세 번째 문제점은 이 신앙이 전수되지 않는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는 이 부모님의 신앙이 이 자녀에게 잘 전수되지 않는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가정에서 신앙은 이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이어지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데, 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는 비법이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본을 따르고 가르침을 따르는 원리가 자연스러운 비법이 됩니다. 본을 따르고 가르침을 따르는 원리는 무슨 말이냐 하면, 자녀들에게 본이 되어서 본을 따르게 하고 가르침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는 이 본이 되는 좋은 모델이 있어야 하는데, 결론적으로 이 신앙의 좋은 모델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면 되는 것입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우리 부모님들께서 내가 우리 집에 좋은 신앙의 모델이 되어야겠다, 되어야지, 이 귀한 비전을 품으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내가 우리 집에 좋은 신앙의 모델이 될 거야, 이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되시고 우리 아버지 어머니 되시는 우리 교회 모든 좋은 부모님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구약 앞부분에 보면 많이 창세기에 보면 많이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잘못 말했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예, 이 3대가 같은 하나님을 믿지만, 같은 하나님을 믿었지만 동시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 3대가 동일한 하나님을 믿지만 이 동시에 개인의 하나님을 직접 만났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곳에 계신 우리 부모님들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이 자녀들의 인생 가운데 자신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나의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데 있어서 우리 부모님들께서 좋은 가교 역할을 감당하시는 그런 부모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에스겔 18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내가 잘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살려주신다, 복을 주신다. 내가 더 성숙하면 공동체가 살아난다. 내가 본이 되고 가르치면 믿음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복된 가정이 된다. 이런 메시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아버지가 신포도주를 먹으면 아들의 이가 시리다라는 이 속담을 다시는 쓰지 못하게 하겠다라고, 이 잘못된 속담을 끊어버리게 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단호하게 말씀하시는데, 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죄로 인하여 죽게 되고 자신의 의로 인하여 살게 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내가 똑바로 하면 된다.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나부터 고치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성도님들 자녀를 돌보시고 또 가정을 돌보시고 또 배우자를 돌보시고 이 모든 일들이 참 귀한데, 오늘 말씀을 적용하실 때 자기 자신에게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특별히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른 대상에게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 자신이 변하기를 기대하시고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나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신앙에 있어서 나 자신이 항상 먼저고 내가 중요합니다. 나 자신이 새로워져야 하고 내가 은혜 받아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 받으면, 나 자신이 새로워지면 우리 가정의 웃음꽃이 피어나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성숙해지고, 결국 내가 똑바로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으면, 내가 은혜 받고 변화되면 하나님께서 살려주십니다. 오늘 18장에 반드시 살리리라, 반드시 살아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 번 반복해서 말씀하시는데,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오늘 말씀처럼 반드시 살아나는 역사가 나 자신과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 가운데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어려운 환경과 어려운 여건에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살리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하나님만 신뢰하고 소망하면서 반드시 살리겠고, 이 말씀이 우리 성도님들 개인에게 응답이 되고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 가운데 응답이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이 놀라운 일들을 체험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며 함께 세워져가는 우리 귀한 북일의 모든 가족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